제98장 회오리 감자다. 치즈 시즈닝을 얻기 위해 롯데리아에서 데리버거를 사고 추가했다. 도마 준비, 감자 준비 꺼내서 씻고 올리고 과도 준비. 전에도 말했지만 배속을 해서 그렇지 실제로 칼질을 더럽게 못한다. 물에 10분가량 감자 껍질 벗기다가 손 한번 씻고 다시 벗겨주다가 껍질 떼주면 완성. 도마 들고 싱크대에 놓고 씻고 도마 준비, 감자 올리고 나무젓가락 뜯고 뜯어서 꺼내고 감자 꽂고 생각보다 빡세고 이제 회오리 모양으로 감자를 썰어줄 거다. 돌아가면서 썰어주고 이 위에 사진처럼 감자틈을 벌려줘야 한다. 도마 위에 쳐보고 젓가락 빠질 것 같아서 벌려주고 놓으면 완성. 후라이팬 올리고 불 켜고 물기 닦고 백설 콩기름 메고 가득 뿌려주고 닫고 온도 체크. 수제 회오리 감자 넣고 치즈 추가한 데리버거 한 입 해주고 맛있고 계속 튀겨주다가 집어서 한번 뒤집어주고 구석으로 몰아서 튀겨주고 끊임없이 튀겨주다가 그릇 준비 집어서 담고 이따랑 감자도 집어서 담으면 완성. 회오리 감자 준비. 치즈 시즈닝 뜯어서 뿌리고 하나 더 흔들어서 뜯고 뿌리면 완성. 이제 맛볼 차례. 치즈가루 살짝 털고 후후 불어서 한입 해보면 확실히 겉부분은 바삭하고 맛있다. 한입 먹자마자 젠가 마냥 다 부서졌다. 단호박 찍어서 먹어보면 씁쓸하니 죽이는 맛이다. 아이스티 준비 딸렸는데 오늘도 안 따지고 겨우 따고 들고 마시고 놓으면 달달구리하고 치즈 시즈닝 흔들어서 입으로 뜯고 가득 뿌려주고 다시 젓가락에 꼽아서 먹어보면 소금갱 생감자다. 이 치즈가루에 찌든 부분이 가장 맛있다. 흡입해주고 마지막 생감자 치즈가루 커버하기 위해서 가득 묻혀서 한 짤 해주고 먹어주면 잘 먹었다.